Career College.
이제 정리를 해봤는데, 아까 이자 이익이라고 했던 거 있죠. 아까 십육, 십육조 오천억이라고 나왔던 그 표 있죠. 그 표를 제가 다시 정리를 했는데, 이거는 매출이에요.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매출의 개념. 이자 부문에서 매출이 얼마가 일어났냐면은 총 은행권 전체, 은행권 전체, 한 은행이 아니고 이자 부문과 관련해 가지고 십칠조 삼천억에서 십육조 오천억으로 이자 부문 매출이 줄어든 거예요. 은행권이. 뭐 때문에? 저금리 때문에. 아까 뭐 때문에? 님이 내려가고 있으니까. 근데 비이자 부문 매출이 이천십사 년도에 이조에서, 이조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사조 이천억으로 비이자 부문 수익이 매출이 팍 늘어요. 그래서 전체 매출이 십구조 삼천억에서 이십조 칠천억으로 칠 퍼센트 조금 늘어요. 이 전체 매출이 이렇게 늘어난 이유는 이자 부문 매출은 줄어들었는데 비이자 부문 매출이 이렇게 팍 늘기 때문에 이제 전체 매출이 이렇게 늘어난 거죠. 그 문제는 이제 뭐냐? 이 이자 부문 매출 십칠조 삼천억에서 십육조 오천억으로 이렇게 은행권 매출이 줄어든다라고 하는 이거는 은행에서 매출이라는 표현도 안 써요. 제가 여러분들 그냥 그 이해하기 편하게 매출이라는 표현을 쓰는데, 은행에서는 대출을 해가지고 대출을 여러분들한테, 고객들한테 해주면 대출 이자를 받잖아요. 이자 받는 금액들이 전부 다 여기에 다 들어가요. 그게 이제 대출 이자 수입이죠. 대출 이자 수입. 그 다음에 예금, 여러분들이 예금하면 예금 이자를 또 줘야 되잖아요. 대, 예금 이자를 준 거, 대출 이자 받은 거에서 예금 이자 준 거를 뺀 거, 그게 이자 부문 매출이에요. 그, 그걸 수익이라는 표현을 쓰는데, 수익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은 뭐고 이익은 뭡니까? 이렇게 헷갈릴까 봐 제가 그냥 매출이라고 표현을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자 부문 수익, 이자 부문 매출은 지금 어쨌거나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 시대적인 상황이잖아요. 그거는 이해가 가요. 근데 이제 비이자 부문 수익이 이제 이조에서 사조 이천억으로 이렇게 늘어, 매출이 늘어난 게 이게, 음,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바람직스러워요. 비이자 부문 수익을 원래 늘려, 늘리고자 했으니까 계속 저금리 상황에서. 근데 이게 뭐냐라고 하는 이게 이제 그 궁금한 거죠. 그래서 당기순이익, 은행권 전체 당기순이익은 이천십사 년도에 삼조 칠천억에서 사조 삼천억으로 이제 늘어나요. 근데 아까 이자 부문만 보면 당기순이익도 줄어드는 게 정상일 텐데 비이자 부문 매출이 있어서 이렇게 좀 늘어나는 이게 아까 이 재정거래를 이제 그게 재정거래 arbitrage 거래다라고 했을 때 아까 뭐라 그랬냐면 미국 달러가 중간에 있어서 미국 달러가 중간에 있어서 이제 원화하고 아까 위안화 환율을 이렇게 봤단 말이죠. 아까 백팔십 원에 갑자기 뚝 떨어지는 그래프 봤잖아요. 그건 원화 위안화잖아요. 이 원화 위안화가 미국 달러를 중심으로 봤을 때 이게 재정 환율이야. 우리는 위안화는 여기 제 왼손에 있는 위안화는 이 기준점, 기준점이 있는 달러를 가지고 이렇게 뚝 떨어뜨렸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달러가 이렇게 높아지다 보니까 우리나라 통화는 가만히 있어도 이게 내려간 효과죠. 이 기준점을 가지고 그럼 얘들 둘이 가치가 동일하게 돼야 이게 서로 그 되는데 그 형평 균형이 이루어지는데 얘들 둘이가 이 기준점을 가지고 동일한 가치가 되도록 해주는 환율, 이게 재정 환율이야. 원 위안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교환하거나 하는 게 아니고, 그럼 우리나라는 이렇게 에, 달러를 기준으로 다른 나라, 예를, 예를 들어서 우리 환율표를 보면 엔화가 나와요. 엔화가 환율이 이렇게 나와요. 엔화 환율은 어떤 환율인가 하면 원화하고 엔화하고 막 외환 시장에서 이렇게 거래되는 환율을 이렇게 발표하는 환율이 아니고 미국 달러를 기준으로 하는 재정 환율을 발표하는 게 이 엔화 환율이에요.
Career College.